오늘은 웨이하이 행복공원을 둘러볼까 합니다. 행복공원은 웨이하이 도심에 위치하고 있는 공원으로 폭이 백삼십칠 미터, 길이가 천오백육십육 미터에 달하며 웨이하이만 해안선을 따라 조성되었습니다. 이천오 년 삼월부터 재개발 공사를 시작하였으며 이천육 년 시월에 이름도 행복공원으로 바꾸고 일반 대중들에게 공개되었습니다. 공원 내에는 식당, 상점, 문화교류센터, 레저, 오락시설 등이 있는 복합적 개방형 공원으로 누구나 이용할 수 있으며 이십사 시간 개방되어 있습니다. 행복공원에는 웨이하이 상징이며 랜드마크인 행복문이 있습니다. 행복문에 대해서는 예전에 올린 행복문 속에 유튜브를 참조하셨으면 합니다. 행복문을 지나 바다 쪽으로 걸어가면 볼록하게 원형 모양으로 솟아있는 조형물이 나타나는데 그게 바로 만복대입니다. 높이 일 점 삼팔 미터, 지름 십삼 점 팔 미터, 무게 십삼 톤으로 원형으로 돌아가며 다섯 줄로 그려진 이상한 글자는 백팔 개나 되며 서로 다른 글씨체로 쓰여진 복자라고 하는군요. 다섯 줄의 의미는 오복 림문, 오복 동양이며 오복이 찾아오고 오복을 함께 나눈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만복대에 올라가 복자를 밟으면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하며 웨이하이를 방문하는 모든 분들이 행복해지기를 기원하는 뜻에서 만들었다고 하는군요. 행복공원 내에는 다양한 테마 조형물과 동서고금의 명인들 조각상이 있어 공원을 거닐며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폴란드 출신 작곡가 쇼팽입니다. 평생 피아노 연주곡만 작곡했을 정도로 피아노를 사랑했다는 쇼팽입니다.
소라녀 조각상입니다. 소라녀는 중국 고대 전설 인물로 바닷속 선녀의 화신이라고 합니다. 현명하고 부드러운 여성상이며 그녀의 목소리를 들으면 파도 소리가 들리는 듯한 낭만적인 여성상이라고도 합니다. 동양철학의 정수로 꼽히는 노자 도덕경은 도가의 시조로 알려진 노자의 어록을 모은 책입니다. 지혜의 서 경전 어록이 각인된 청동 조형물입니다. 달려라 청춘 조각상입니다. 음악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독일 출신 음악가 요한 제바스티안 바흐 조각상입니다. 음악의 아버지라 불리는 이유는 클래식이라고 부르는 음악적 시도를 처음 시작했기 때문이라고 하는군요. 청각장애를 극복하고 세계의 명곡들을 작곡한 위대한 작곡가 루트비히 판 베토벤입니다. 악성이라고도 하며 괴팍한 천재 음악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입체주의 미술 양식을 창조한 천재화가 파블로 피카소입니다. 독일 물리학자로 상대성 이론을 발표한 알버트 아인슈타인입니다. 중국 춘추시대 사상가이며 학자인 공자입니다. 노나라 사람으로 인의정치와 윤리를 이상으로 하는 도덕주의를 설파하였으며 덕치주의를 강조했습니다. 당나라 시인 이백은 중국 최고의 시인으로 시선이라고 불립니다. 동서고금을 통해 최고의 군사고전인 손자병법을 펴낸 손무입니다. 중국 최고 역사가로 칭송받는 사마천은 사기의 저자로 전한시대 역사가입니다. 추억에 남을 동영상을 담아보기 위해 재미있는 율동을 연출하고 있는 모습을 보며 저도 즐거운 시간 함께 했습니다.
네 쪽 병풍을 통해 아름다운 웨이하이 앞바다 풍경을 담아보는 시간입니다. 혼자서 신나게 춤을 추는 연인의 모습이 무척이나 정겹습니다. 웨이하이 해변에서 주운 조개 껍질로 만든 장식품들이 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갈매기 울음소리를 벗삼아 먹이를 주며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는 여유로운 모습이 너무 정겹습니다. 행복공원은 웨이하이 시민들에게 낭만과 즐거움, 건강을 선사하는 휴식 공간이며 웨이하이를 방문하시는 분들에게는 깨끗하고 잘 정돈된 도시의 단면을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 기쁨이 배가 될 것 같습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 행복하고요. 감사합니다.